매일 주님과 함께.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말씀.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. 다니엘은 예루살렘을 위해 애곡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다. 그런 다니엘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다니엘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들과 세상이 만들어진 일에 최악의 환난이 임할 것임을 알려주시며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구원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다. 지혜롭게 산 자들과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여 살린 사람들은 하늘의 별처럼 영원히 빛날 것이라고도 말씀하신다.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했으나 뜻을 이해하지 못하여 묻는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는 너는 그저 네 할 일을 계속하라고 말씀하신다. 마지막 환난의 때가 언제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사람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는 일을 계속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이다. 하나님, 하나님 앞에서 빛이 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옵소서. 아멘.